자, 한번 보자. 현재 우리 본주님 83레벨에 56,850 투력이시고요. 7짜리 울베에다가 10짜리 송곳니 두고 공어갑옷, 알부장갑에다가 프레야 각반, 공어신발, 나무망토, 5짜리 발목에다가 겨울이 개구리 스카디 팔찌, 나겔링, 천둥벨트. 캐시 악세는 7, 올 7셋이네요. 올 7셋을 끼고 있으시고요. 아바타 같은 경우는 총 2마리가 있습니다. 예, 마그니에다가 지금 바드 하나 있고요. 둘 다 마그니야? 마그니 뭐 세트야? 자, 오늘 3트가 일단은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요거 일반이랑 고급, 희귀까지 전부 다 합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탈 것 같은 경우는 펜리르에다가 뽀글이가 있으시고요. 이거는 1트 가능합니다. 자, 무기 영상은 전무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무 1트 도전이 가능하고요. 수직 같은 경우는 57%. 자, 뭐 깔 거는 딱히 없네요. 깔 거는 없고 그냥 합성을 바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보주님 업적을 좀 보자면은 전설 아바타 오늘 하면은 8트, 11트까지 채워지고 탈 것은 10트, 무기 영상은 5트째 도전하게 되는 겁니다. 자, 고르면은 일단은 짜투리 먼저 합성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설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또 이렇게 같은 기런 분들이 응원 오셨네요. 아유, 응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본주님도 금수모드 온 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아, 제발 떴으면 좋겠다, 진짜로. 합성 요즘 너무 안 돼. 나 이거 전설 안 뜨면 나 방종한다. 어? 카카오 보고 있나? 나 이거 전설 안 뜨면 방종할 거야. 전설 무조건 띄워줘야 돼. 가보자. 자, 마지막 깔끔하게 성공 해가지고 이거는 9트가 가능하네요. 9트면은 업적은 뭐 가져가는 거 없나? 어디 보자. 무기 영상 9트 110, 120, 10개. 이거 하나 가져갈 수 있겠다. 이거 하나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합성이 조금 잘 떠준다면 무기 영상도 2트가 가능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영웅 먼저 가보자. 자, 눌러볼게요. 자, 하나 나이소. 자, 한 개만 더. 나이소 2개! 아, 좀 전설 좀 이렇게 좀 떠주라. 자, 하나는 장판이고요. 깔아가지고 41장판. 자, 한 번 더. 좋아요. 자, 탈 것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서 한 개 더 줄라나? 기가 막히고 한 개 더? 좋아, 두 개. 자, 영웅은 나쁘지 않다. 영웅 합성은 나쁘지 않고. 자, 그리고 무기 영상 가봅시다. 자, 이것도 좀만 잘 떠주면 좋겠다. 자, 하나. 자, 둘, 나이소! 한 개 더 가나요? 까비. 웬 두 개만 주냐? 여기에서 한 개만 더 나와준다면은 무기 영상도 깔끔하게 이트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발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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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까비. 아쉽네. 업적 하나 가져가고요. 중복인가? 아예 장판이네. 천상 무기 영상은 이트는 안 가네, 못 가네요. 장판이 딱 깔리면서 33장판 챙겼고 오늘은 1트만 도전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왔습니다. 우리 본주님 리세마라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렇게 모아 오셨는데 오늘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설업 구탄판두 들어갑니다. 아, 진짜 좀 떠라. 아바타. 지금 아바타 지금 원하시지 본주님이. 뭐 아바타든 뭐 탈 것이든 무기영상이든 뭐든 뜨면 좋아. 일단은 제발 좀 떴으면 좋겠네요 진짜로. 가보자. 들어가보자. 자, 눌러봅시다. 자, 첫 번째 탈것 도전 3, 2, 1, 제발! 풀구나. 자, 일단 첫 번째는 꽝. 아, 한 개가 부족해가지고 도전은 안 되고요. 이거 탈것 본주님 어떻게 그냥 다 받으실 겁니까? 뭐 30장판 챙기면은 보호효과가 올라가는 구간이긴 한데 뭐 빈결이랑 기절이라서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 아니면은 그냥 다 받아가지고 뭐 업적까지 5번 남았으니까 이걸 좀 빠르게 챙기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무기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갔다가 마지막 아바타 3탄만 가볼게요. 아, 제발 무형 나왔으면 좋겠다. 지금 무기영상 한 개 있지. 아, 이거 나오면 보효과 올라가는 구간인데.
확률은 16%. 16%인데 요즘의 체감상 앞에 1을 뗀 뭔가 6% 같은 느낌이긴 해요. 참 더럽게 안 떠. 자, 무기 영상은 나왔으면 좋겠네요. 눌러보자. 3, 2, 1, 제발! 펀치! 미쳤다 우리 본주님! 기가 막히게 무기 영상 떴습니다. 나이스! 야, 무기 영상 떴으면은 뭐 끝난 거지 뭐 일단은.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우리 보주님. 자, 찬란한 환호가 나왔고요. 야! 아니 한 개가 있는데 그 와중에 중복이 나오면 아이고 아우 머리야. 아우 머리야. 아니 무기, 아니 priest는, 예, 여러분들 priest는 세인트가 있고요, 팔라딘이 있고요, 바드가 있습니다. 아니 이 와중에 이 많은 것 중에 하필이면 중복이 나오는 게 말이 됩니까? 에휴 진짜 씨. 에휴 진짜 씨. 퇴 나쁜 것들. 이거 한번 돌려 보조님. 우리 이거 한번 돌리자. <laughs> 이거 돌려가지고 다이아 있으니까 이거 돌려가지고 장판 까시고요. 예, 장판 까시고 그래도 어쨌든 떴다는 거. 일단은 뭐 축하드리고요 보조님. 자, 아바타 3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울고 싶어요. 에이, 떴으니까 그래도 다행인 거지. 떴으니까. 자, 아바타 한번 가보자. 야, 이거 한 개만 떴으면 좋겠네요. 자, 가보자. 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설업. 자, 눌러봅시다. 3, 2, 1, 제발! 제발! 한 개만. 야, 진짜, 씨. 아우. 아직 한 발 남았어. 끝난 거 아니야. 예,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예, 아직 걱정하지 마세요, 본인이. 한 발 남았으니까. 예. 이렇게 되면은 업적이 지금 몇 번이냐? 업적이 11, 12트까지 채워지는 거네. 한 번 더 가능해요. 아, 좀 주라. 요즘에는 3트 이렇게 모아도 이렇게 안 나와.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어? 자, 눌러볼게요. 3, 2, 1, 제발! 펀치!
이야, 진짜 쉽지 않네. 해서 42장판 챙겨서 공격력에다가 치대문 올라갔고요. 자, 이거 무기 영상 한번 돌려보자. 그래도 가장 얻기 힘든 무기 영상이 떴다는 거, 이걸로 일단은 조금 위안 삼으시고요. 이거 무형 하나 돌려가지고 우리 이거 챙기자. 방어력에다가 일반 데미지 3%. 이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님. 자, 어떤 게 뜨든 일단은 뭐 무조건 장판이지. 가보자. 자, 팔라꺼 나왔고요. 공허한 숨결. 야, 모뎀 20%. 야, 좋은 거 나왔다. 모뎀 20%, 공격력 12, 방어력 9. 일단 좋은 거 뜨기는 떴는데 PVP형이고, 근데 아바타가 팔라가 없어. 예, 세인트하고 바드밖에 없어. 그냥 이거 확정하면 되겠습니까? 공허한 숨결이 어떤 티어냐면은 요거 이 축복 다음이야. 축복 다음. 좋은 거 뜨긴 했어요. 어차피 이거 결국은 팔라딘 전설 뜨면은 사냥할 때는, 자사할 때는 팔라를 확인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 딱 갖고 있다가 나중에 팔라 뜨시면은 그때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전부 다 그럼 확정하게 본인님. 57,130까지 올라가셨네. 아, 그래도 다행이다. 그래도 무경 떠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무기영상 뜬 게 잘 된 걸 수도 있어. 자, 우리 본인님 다시 한번 이렇게 소중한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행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가볼게요. 뿅.